야, 오늘 산행 초입에 들어서자마자 어, 커다란 천남성 하나가 있는데요. 정말 보기에도 이게 천남성을 멀찍이서 보면 산삼과 비슷한 느낌을 볼 수가 있죠. 눈앞에 더덕줄기가 보입니다. 그 더덕의 특징은 무엇보다 네 개의 이파리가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, 이렇게 하나의 하나의 줄기에서 네 개의 이파리가 이렇게 지그재그로 아주 단정하게 자라고 있어요. 이렇게 다른 나무를 휘감아서 넝쿨식물이다 보니까 심지어 자라고 있네요. 하지만 이 네 개의 이파리로 모두 다 더덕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고, 더덕도 비슷한 네 개의 이파리가 달린 식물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식물들과 더덕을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더덕은 네 개의 잎사귀로 된 넝쿨이다 라는 거 하나만 알고 더덕을 찾아보면 가장 헷갈리기 좋은 이 덩쿨인데요. 이 식물도 넝쿨 식물이지만 물론 이파리가 네 개입니다. 더덕보다 조금 더 뾰족하고 화려하게 생겼죠. 그리고 더덕과 구분할 수 있는 가장 큰 특징은 가운데 꽃이 열립니다. 잎 가운데에서 꽃대가 열리기 때문에 이 식, 이 넝쿨을 이제 이 더덕과 헷갈리기 쉬운 넝쿨인데요. 근데 이 넝쿨은 막상 캐보면은 안에 뿌리가 뿌리가 하나도 거의 굉장히 더덕에 비해 가늘기 때문에 뿌리를 캐보면 더덕이 아니라는 것을 금방 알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식물이 더덕과 굉장히 헷갈리기 쉬운 식물이고, 이 뒤에 보면은 또 아주 산삼과 닮아 있는 또 오가피가 여기 열려 있죠. 이런 건 정말 멀찍이서 보면 산삼인 줄 알고 뛰어갔다가 힘만 잔뜩 빠지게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되죠. 이 눈앞에 보이는 이 식물이 바로 잔대입니다. 이 잔대도 오월 초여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이거 자체가 어린 개체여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크지 않은 그 잎과 줄기만 봐서는 어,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아요. 이게 잔대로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줄기 하나가 고고하게 자라다가 네 개의 잎이 동시에 갈라져서 나오고, 또 일자로 자라다가 네 개의 잎이 동시에 갈라져서 나오고, 이런 식으로 크는 걸로 잔대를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. 이 하나의 줄기에서 동시에 잎이 여러 개 나왔다가 이런 형태를 가진 식물이 덜어 있기 때문에 잔대 역시도 이렇게 초보자분들이 보기에는 헷갈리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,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많이 어, 구분은 비교적 쉽게 가는 그 식물입니다. 이 잔대는 이제 여성분들한테는 산삼보다 좋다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. 쭉 해보면은 약간 더덕 같기도 하고 산삼 같기도 한 뿌리가 있어서, 예, 그리고 또 이 잔대는 옛날에 그 먹을 것이 많이 없던 시절에는 우리 어르신분들은 산에서 많이 캐서 드셨다고 하더라고요. 꼭 자, 산행을 하다 무슨 동물인지는 모르겠지만 작은 뭐 족제비나 쥐과의 설치류일 것 같아요. 이렇게 나무에 굴을 파고 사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아마 다람쥐일 수도 있겠죠. 네, 이렇게 나무를, 나무에 굴을 파고 사는 동물들이 되게 재밌는 것이 이 주변으로 이렇게 이 차적인 여러 개의 구멍을 만들어 놓고 있어요. 여기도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, 어, 이렇게 구멍을 여러 개를 만들어 놓고 요리조리 숨어가면서 도망을 치는데, 이렇게 산행을 하다 보면 이런 동물들의 흔적을 보는 것도 매우 또 재밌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